안녕.
안녕. 저희는 친한 친구 라디오 촬영을 하고 왔습니다.
Yes.
마지막이라서 이렇게 꽃을 준비해 주셨는데,
맞아. 꽃이 너무 예뻐.
네, 진짜 제작진분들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울 메인지 고생 많았어 라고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친친 진짜 엠브분들도 아시겠지만 비활동기에 뭔가 없었는데 되게 보여줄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는 정말 황금 같은 스케줄이었잖아요.
음, 음.
그래가지고
그치.
감사한,
엠브분들, 어, 참 많이 좋아해 주셨지.
네,
아쉽지만 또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쵸.
근데 진짜 되게 우리한테는 의미가 깊은 시간이었죠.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었고 또.
음,
음. 그래서 승헌이랑도 더 친해진 것 같고.
정현이 형, 네, 네, 같이 얘기하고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렇게 방송 통해서도 알게 되고 그러니까 되게 좋더라고요.
음. 음.
그리고 또 형이랑도 좀 더 돈독해진 것 같고요.
그렇죠.
네,
여러모로 진짜 좋았어요. 음.
맞습니다. 그리고 정현이 형이 오늘 울었어요.
으악! 그걸 왜 말해? <laughs> 어, 당신도 안 운 것처럼 얘기를 하시는데, 음, 승헌이는 완전히 뿌앵으로 울었고요.
네, 저도 울었어요. 완전히 <gasps> 이러면서, 네,
네, 그렇습니다.
매니저님이 안녕하십니까?
매니저님께 박수!
예, 목소리 출연하실래요? Good 해주세요. <laughs>
<laughs> 매니저님들도 고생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, 네, 박수를 쳐드려야 됩니다, 진짜.
네,
음,
감사드려요. 진짜로. 매번 또 저희가 엠브분들의 목요일 밤을 책임졌지 않습니까?
그렇지.
그것만으로도 정말 기쁘고 뜻깊은 시간이었고요. 감사해요.
맞아. 기쁘게 마무리하장 이러시는데, 맞아.
좋아요.
너무 슬프면 안 돼.
맞아.
음, 그렇지.
끝 아니잖아요. 또 더 다양한 곳에서 만날 수도 있는 거니까.
음, 그렇죠.
감사해요. 맞아. 친친이 끝난 거지 이분이 끝난 게 아니니까요.
그렇죠.
덕분에 행복했대.
행복했다니까 다행이네, 진짜. 우리 덕분에 행복해졌다고 하는 말이 가장 듣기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
네. 네. 저 약간 행복 전도사가 된 그런 느낌이라.
음, 음.
감사합니다.
요시요시.
뭐가 꽃인지 모르겠네. 이래도요?
난 알겠는데?
이게 사람이잖아요.
응.
사람. 꽃. 모르시겠어요?
전 정확히 알겠습니다.
<laughs>
너무 알겠는데. 어허허.
그 채팅창에서 지금 티 엠브들과 에프 엠브들의 향연 이루어지고 있고요.
네.
<laughs> 네.
정말 극과 극으로 갈리고 있습니다. 네. 우선 정말 이백십 일이더라고요, 보니까.
맞아, 이백십 일.
이백십 일 동안 정말 감사했고요. 또 사연 보내주신 분들도 감사했고요.
음.
하, 잘 시청해주시고 저희 이야기 잘 들어주신 엠브분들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진짜 생각보다 오래됐어.
맞아, 진짜 오래 했어요.
음.
아, 근데 그러고 보면은 시간이 참 빠르네.
음.
우리 십일월쯤에 시작했었잖아.
그니까 십일월 이십팔일?
어, 맞아. 그때부터 시작했는데 벌써 이렇게 시간이 흘러갔다는 게 좀 놀랍네요. 정말.
반년도 더 됐어. 이게 말이 됩니까?
그러니까 우리가 맨날 친친해서 녹화하면은 시간 빨리 간다고 그러잖아.
음.
약간 녹화하는 시간뿐만 아니라 그냥 내 인생의 시간도 진짜 빠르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.
음. 그니까 되게 한 주 한 주를 친친이랑 보내게 되면서 뭔가 좀 시간이 빠르게 가게 된 느낌?
어. 맞아, 맞아. 음. 근데 뭔가 가면 갈수록 그게 느껴진다?
그지?
그렇지 않아?
어.
나도 어렸을 때는 하루하루가 왜 이렇게 안 가지? 이랬어.
어.
근데 뭔가 바쁘게 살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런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.
음, 시간이 좀 빠르다.
가면 갈수록 시간이 너무 빠르다.
아마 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많고 저희가 다양하게 많이 하고 있다 보니 더욱더 빨리 가는 게 아닐까.
음. 그렇죠.
라디오 끝나도 메인지 셀카 많이죠. 그럼요.
그렇죠.
네.
제가 헤매를 한다면 많이 <laughs> 보내드리겠습니다.
네.
아직 어색해요.
네.
승헌이는 되게 잘 올려주던데 셀카 생얼로도.
<laughs>
어, 부럽네요.
그냥 뭐 어떤 모습이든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.
어? 너와 함께 있는 <laughs> 나의 시간은 이 배속, 이 배속.
나의 시간은 이 배속, 이 배속.
맞습니다.
네.
또 어떻게 또 아, 아셨대? 음.
너 쌩얼도 잘생겼으니까 보내줘래.
<laughs> 감사합니다.
제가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.
어, 좋아 좋아.
네.
전수 받아서 한번 올리, 올리도록 하죠.
네.
와이니.
<laughs> 보내준다고는 안 하네. 아예 해주겠죠. 응, 보내줄 겁니다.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. 친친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뭐야?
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라. 저는 오늘?
오늘 아무래도
음. 오늘이 아 방송으로나 이제 비하인드로나 많이 나갈 테지만 아 저는 너무 약간 졸업식 하는 느낌이었다고 해야 되나?
음,
되게 우리 친친 이 작가님들, 피디님들 그리고 우리 현버지께서 너무너무 저희를 이렇게 꽃도 주시고 또 비밀의 선물이 하나 더 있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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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이렇게 또 여러 가지 선물도 주시고 이렇게 또 저희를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셔서 좀 되게 뜻깊은 날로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진짜.
음,
하, 저는요, 되게 친친 라디오를 하면 할수록 편안해지고 좀 익숙해졌었거든요.
음,
한 주가 가고 또 라디오를 하고, 한 주가 가고 또 라디오를 가고.
음,
근데 절대로 그 익숙해졌다는 게, 음, 감사하지 않다는 말은 아니고요.
음,
매번 감사했지만 그만큼 제 삶에서 되게 많은 부분들을 차지하고 있었단 말이에요.
음,
그래서 참 감사하게 또 고정으로 게스트를 하게 됐는데 다음 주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아쉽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진짜 오기 싫었고 집에 오기 싫었고 하, 참 인사하는 데만 해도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
그치. 음, 발걸음이 잘 안 떨어지더라, 진짜 마지막에.
네, 다음 주가 없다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속상하고 좀 마음 한켠이 좀 허전하더라고요.
음,
생각만 해도.
음.
그래서 길고 길었던 친친 서포터즈를 오늘 촬영 그리고 내일 방송본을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. 아쉽네요. 메인즈 덕에 위로도 많이 받고 응원도 많이 받았어요. 고마웠어.
승헌이 또 울 듯.
또 울었죠. 또 울었죠.
승헌이 많이 울죠.
아니요. 아니 근데 제가 절대 안 울겠다고 다짐했는데 안 되더라고요.
음, 음.
그래서 오늘도 뿌잉 하고 왔습니다.
이정은 안 울죠.
이 점은 보시면 아시겠지만
아이, 저는 뭐 울지 않습니다.
정현이 형이 원래 절대 잘 안 우는데 오늘 울더라고요.
<laughs> 음.
<laughs>
아, 근데 진짜 안 울라 그랬어, 나도.
네.
그냥 어 그래, 방송에 안 나가서 말은 못하겠지만 안 울려 그랬어요. 음, 음.
그렇지만 음, 네.
나올 수밖에 없더라고, 상상을 하니까.
또 사연이, 네.
어.
사연이 있었다는 점.
음.
자, 그러면
둘 다 시원하게 울자.
네.
왜 안 울어? 그렇지.
네.
됐어요.
그럼 저희 꽃이랑 이렇게 들고 사진 찍고 마무리 해볼까요?
그래요.
네.
캡처 타임.
음. 하트.
드
근하트.
따봉.
네.
됐다.
그럼 저희 이만 인사를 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 고마웠어요.
진짜 감사했어요.
하지만 엠브들과의 끝이 아니에요. <laughs> 생각해보니까.
그죠?
어, 그렇죠?
네. 또 볼 거잖아요?
어, 또 라방 할게요. 예.
네.
또 라방 할 테니까. 어, 다음에 또 만납시다.
바이바이.
바이바이.
안녕.
안녕. 바이바이. 으아, 이거 왜 안 꺼지냐. 안녕.
바이바이.